친구야, 무료로 영화 보러 가자. 요즘 영화비 너무 비싼데 우리 동네에 무료로 영화를 보여주는 곳이 있대. 평소에 접해보지 못했던 독립영화. 서울 33곳에서 상영해준단다. 검색창에 인디서울 2023을 검색해봐. 상영작을 소개해줄게. 상영작에 들어가 보면 지금은 물꽃의 전설, 그리고 비밀의 언덕 두 편의 영화를 하고 있고, 다음 달은 예정을 한번 볼까? 듣보 인간의 생존 신고와 지옥 만세라는 영화를 상영할 거래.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상영관을 들어가 볼게. 상영관은 서울의 33곳에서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여기 쭉 내려가 보면서 집 근처에서 가까운 곳을 찾으면 돼. 우와, 찾았다. 여기로 가볼까? 여기 들어가 보면 시설과 함께 언제 사용하는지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 매주 토요일 오후 18시 서울시립 청소년 미디어센터에서는 이 시간에 하는구나. 더 자세히 내려가 보면 언제 언제 어떤 영화를 할지 이렇게 나와 있단다. 우리 영화 같이 보러 갈래? 뭐? 시간이 안 된다고? 아, 그럼 나 혼자 다녀와야겠다. 혼자도 괜찮아. 잘 보고 올게.